버려지는 마스크가 환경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대요. 그래서 쉽고 유익한 마스크 재활용 방법 생각해봤어요. 마스크 끈과 철사를 분리해주세요. 코 닿는 부분을 자르면 철사를 꺼낼 수 있어요. 마스크 끈, 철사, 그리고 비닐 모두 재활용할 수 있어요. 마스크 철사 중 튼튼한 철사를 고리로 활용해보세요. S고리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가벼운 아이템 걸어두기 좋아요. 자주 사용하는 주방도구 걸어두니 좋아요. 필요한 만큼의 선을 남기고 전선을 정리해줍니다. 고무줄이 오래되면 끈적해지는데 마스크 끈은 그럴 걱정 없어 좋아요. 마스크 철사로 충전기선 정리해도 좋더라고요. 마스크 철사와 끈으로 전선 정리해보세요. 식물 가지 묶거나 카드 정리할 때도 유용해요. 마스크 포장지 버리지 말고 이렇게 재활용해보세요. 뭔가를 수납하기엔 포장지가 너무 납작하죠? 뒤집으면 작은 아이템 수납하기 괜찮은 사이즈로 변신해요. 수납할 물건 사이즈보다 약간 길게 잘라줍니다. 양면 테이프 붙여 면봉 수납했어요. 냉장고 문 안쪽 포켓에 더블 클립으로 고정시켜 작은 소스 수납했어요. 싱크대 문에 걸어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 수납했어요. 잊어버리기 전에 메모를 해두는데 마커 꽂아두니 바로 사용할 수 있어 좋아요.